주기도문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함께 나눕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중간 절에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메리카 인디언들은 그 소년들의 용기를 훈련할 때 독특한 방법이 있었습니다. 소년들에게 숲속에서 야생동물들과 함께 밤을 지내게 만들면서 소년들의 담력을 키웠습니다. 시험을 받는 날 밤 소년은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러나 날이 밝아오면서 소년의 등 뒤에 아버지가 나무 뒤에서 화살을 당긴 채 밤새도록 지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들 몰래 아버지는 아들을 위해 위험이 닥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아들과 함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아버지, 특히 부모님에 대한 기억이 있겠죠. 그렇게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육신의 부모도 그렇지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도 그렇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주기도문의 서두는 다음에 이어지는 모든 기도의 적절한 전제가 됩니다. 주기도문의 서두는 기도의 대상이 되시는 분이 누구인가를 제시하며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과 기도를 드리는 성도와의 관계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기도하는 자는 마땅히 기도의 대상이신 주님을 향해 자녀의 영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먼저 이 도입부에 내재되어 있는 신앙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것은 하늘에 계셔서 인간으로서는 가까이 할 수 없는 위대한 하나님이 큰 은혜를 베푸셔서 기꺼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 베풀어 주실 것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로서의 주님께 기도하는 것은 자녀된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과 권능을 베풀어 주실 것을 확실히 보장해 줍니다. 따라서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애정과 경건과 주의력을 고무시키고 기도의 효력에 대한 확신을 굳게 합니다. 요한복음 3장 1절에 보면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 얻게 하셨는고. 하나님은 인간의 창조주이기 때문에 당연히 모든 인간에 대한 부권을 가지신 아버지입니다. 말라기 2장 10절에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을 지으신 바가 아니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4장 8절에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라. 아무리 불경건하고 타락한 자라 하더라도 죄악된 것을 청산하고 탕자처럼 돌아오기만 하면 기꺼이 맞아줄 사랑하는 아버지가 있다는 것을 보장해 주는 것이 바로 위에 열거한 성경 구절입니다.
주님께서는 까마귀의 울음도 들으시는데 어찌 이성적인 피조물의 요청에 못 들은 척 하시겠습니까? 마술사 시몬도 아직 악독이 가득하여 불의에 매인 바 되었을 때 사도들이 그 악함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오직 그리스도인만이 기도의 깊이를 체험하며 그 완전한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와 하나님 사이의 단순한 자연적인 부자관계보다 다음과 같은 더 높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영적으로 믿는 자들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그 택하신 자들의 아버지가 되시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내가 내 아버지고 너희의 아버지, 내 하나님고 너희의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요한복음 20장 17절에 명백히 알리셨습니다. 셋째, 하나님은 다음과 같은 영원한 작정에 의해 그 택하신 자들의 아버지가 됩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1장 5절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은 그 택하신 자들이 다시 태어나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베드로후서 1장 4절에 되는 중생에 의해 그들의 아버지가 됩니다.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느니라. 갈라디아서 4장 6절. 따라서 주기도문의 우리 아버지라는 말씀은 영적 자녀로서의 지위를 의미할 뿐만 아니라 영적 자녀된 자로서 의미가 있음을 뜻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표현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을 향해 취해야 할 성도의 바른 태도와 거룩한 행위를 하야 함을 알려줍니다. 즉 주님께서 주님의 자녀로서 육신의 아버지보다 훨씬 더 주님을 공경해야 하며 주님께 순종해야 하며 주님 안에서 기뻐해야 하며 매사 주님을 기쁘게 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또한 우리 아버지라는 어귀는 완전히 은혜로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에 대한 개인적인 관심뿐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된 성도에 대한 관심에 대해서도 가르쳐줍니다. 내가 기도하는 대상이 내 아버지일 뿐 아니라 우리 아버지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는 형제를 위해 기도함으로써 그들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나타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필요한 것에 신경을 쓰는 것만큼 그들의 필요에 또 신경 써야 합니다. 한편 하늘에 계시는 이라는 표현은 앞에서 본 우리 아버지라는 어구와 균형을 이룹니다. 우리 아버지란 표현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에 관한 것이라면 하늘에 계시는 이라는 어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위엄에 관한 것입니다. 즉 전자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의 긴밀함과 친밀함에 대해 가르쳐주고 있다면 후자는 하나님이 우리보다 무한히 존귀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 아버지라는 말씀이 확신과 사랑을 불러일으킨다면 하늘에 계신 이라는 말은 우리를 겸손과 경외의 마음으로 가득 채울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항상 우리의 정신과 마음에 함께 있어야 합니다. 만약 후자가 없이 전자만 있으면 거룩하지 못한 채 친밀함에 쏠리기 쉽습니다. 또한 전자 없이 후자만 있다면 냉랭함과 두려움만 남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전후자가 서로 잘 조화를 이룰 때 두 가지 종류의 불행으로부터 보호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능력, 그 헤아릴 수 없는 사랑과 측량할 수 없는 고귀함을 함께 올바르게 묵상할 때 영혼의 적절한 균형이 잡혀 유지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그와 같은 복된 균형 상태를 어떻게 유지했는가를 그가 성부 하나님을 묘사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말씀을 사용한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 한편 하늘에 계신 이란 표현은 하나님이 하늘에만 속하여 계신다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의 말을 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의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오리이까. 열왕기상 8장 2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시며 무소부재하십니다. 그러나 특별한 의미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늘에 계신다. 왜냐하면 그곳이야말로 주님의 위엄과 영광이 가장 뛰어나게 드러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이사야 66장 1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반드시 가장 깊은 경배심과 경외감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이란 말씀은 우리 아버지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책임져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선포합니다. 시편 115편 3절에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러나 주님의 전능하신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버지로서 자비를 베풉니다. 시편 103편 13절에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누가복음 11장 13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마지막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이 복된 말씀에서 우리는 하늘을 향해 나아가는 나그네 길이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고향은 바로 하나님이 계신 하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를 우리는 어떻게 설정하고 있습니까? 정말 아버지와 아들 또는 딸의 관계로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나의 영적인 관계를 다시 정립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에 대한 나의 신실한 고백을, 정직한 고백을 지금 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